<laughs> 어? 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야, 타케시! 이번에 화장실이냐고, 오이, 오이. <laughs> 야, 타케시 이놈! 개쓰레기 새끼 어디 갔어? 얘 왜 숨었어, 타케시? 타케시 어디 감? 타케시야. 타케시 어디 감? 나타났다. 이런 개쓰레기 자식! 얘 아오오니 있으면 안 나타남. 얘 아오오니 가면 생김. 이런 개쓰레기 자식. 무언가 받침이 될 만하게 <laughs> 너무 높은 곳이 뭔데? 야, 타케시 무릎 꿇어. 무릎 꿇어. 야, 어이, 어이. <laughs> 무슨 운명을 나눈 쌍둥이 맨키로 왜 지들끼리 쳐다를 안 보냐? 무릎을 좀 꿇어. 아, 진짜. 으아! 어디가 타케시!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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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타케시? 아, 어디가 타케시? 어디가 너?